씨.
미친 새끼야.
발로란트 발로란트 안 해요?
너 오늘 내가 발로 까줄게 이 미친 새끼야. 너 멸망전 결승 꼭 가야 될 거야 이 미친 새끼야.
숟가락 살인마 간다. 숟가락 살인마.
새끼야.
또 또 모여서 낚시 또 모여서 옹기종기 낚시해봐.
끝까지 간다, 끝까지.
어, 뭐 모여서.
아, 넌 내가 지옥을 보여줄게 미친 새끼야.
이거 근데 내, 생, 내 생각에는
옹기종기 모여서 낚시하고 이래.
이게
발로란트 발로란트 하는 게 더 열받네. 씨.
어
진짜 우리 단체로 강해져야 될 필요가 있어.
이거 그러니까는 수피야 근데 내가 볼 때는 봐봐.
음.
열받는다.
길드 부지로 가면 길드 그 길드를 만들러 가자면은 내가 볼 때는 아 일단은 그 무기로 하자면은 우리가 노선을 확실히 정해야 돼.
음.
무기로 갈 거면은 다 같이 모여서 필보로 하고
그러니까 내 말 들어봐. 어떻게- 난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아니, 사장님 얘기 좀 끝내고 얘기 끝내고 좀 얘기해봐. 사- 준수 얘기 좀 끝내고 들어봐.
어.
내가 볼 때는 파사가 안 되잖아.
준수 얘기 좀 들어봐.
무기로 할 거면 우리가 노선을 그걸로 정해야 돼.
어. 뭐?
필보 사냥을 해서 우리가 막타 싸움을 이겨서 그 번 강화석이나 이런 걸로 돈을 벌던가
응.
그치.
아니면 우리가 길드를 생성을 할 거면은 어, 근데 길드 생성에 장점이 없네.
그 나는 나는 그 저거 아까 준수가 말한 거에
아니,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아, 모르는 거니까.
살짝 덧붙이면 내가 할 생각 내 생각은 뭐냐면 이게 지금 막 지금 저 뭐냐 필드보스 사냥해가지고 먹는 거는 솔직히 난 부수익이거든 나한텐.
어. 아,
어 수익 없어.
난 주수익은 다른 거야.
음.
세져가지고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다
같이.
아, 그러면 그건
썰면 돼.
방금처럼.
수익이 안 돼.
수익이
냉정하게.
그러면 혹시 한마디 해도 될까요?
아니, 냉정하게 안 돼.
돼.
자, 한, 어, 저 보세요.
안 되지.
아예 말해보세요, 주도희 씨.
네. 아니 저는 그 길드 부지를 만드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저 길드 부지 내에서는 서, 안 때려지잖아요, 그쵸?
어. 응.
사, 사람이 사람이 와서 우리를 때, 아, 못 때려.
못 때리지. 그치.
그래서 저기 안에서 그냥 우물을 파서 저기서 낚시하면 되잖아, 우리가.
근데 특수 낚시가 안 지잖아.
응.
아니 근데 조디악에 그 논리면은 그냥 난 개 비추인 게 애초에 우리가 고정적으로 수익이 있어야 돈이 쌓인다는 생각을 해야 돼. 근데 뭐 약탈로 돈 벌자는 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건 리스크가 크지.
근데 나는 근데 봐봐.
맞지. 왜냐면 봐봐. 게다가
장점이 그러니까 오백만 원 써서 무기 쓰면은 장점이 세짐. 그래 세져서 뭐 할 건데 지금 당장. 뭐 할
일단 봐봐. 앞으로 레벨이 올라가고 계속 레벨 올라가고 장비 세지잖아. 그러면 결국에 위에 상위 컨텐츠를 먼저 하잖아. 그러면 내가 이게 보스가 보스 그 그 뭐지? 저거 봤는데 보스 드랍이 진짜 개사기거든.
응.
그래서 솔직히 필보를 계속 먹고 먹을 생각이면은 지금부터 먼저 세져야 될 것 같은데 난?
음.
다 같이?
근데 세 그러니까 세지는 건 좋아.
근데-
세져서 막타 기준이라며.
아 그러니까 세진다는 기준이 나는 봐봐.
아, 경훈이 형.
근데 나는 세진다는 기준에서 재화가 더 많이 들어간다 봐. 솔직히 말하자면 저거 필보 막 다쳐서 먹는 거 좋은데 저기서는 뭐 별하고 이런 거를 팔아야 결국에 우리가 돈을 얻는데 지금 결국에 무기 살려면 돈 들어가지 방어구 살려면 돈 들어가야 되지 강화하려면 돈 들어가야 되지.
응.
그래서 나는 돈이 먼저라 봐. 재화.
나도 돈이 먼저야.
재화가
아니 이게 그리고 애초에 조디악 말하는 게 필보까지 노린다고 생각을 해도 그 세져 세진다고 해서 필보를 먹는 게 아니라니까.
응.
서로 안 때려지고 그리고 이게 그 피 많이 깐 사람이 먹는 기준이 아니라 막타 기준인 이상 서로 안 때려지는 길드가 오히려 더 이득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걔네가 세지면 뭐 얼마나 세졌겠어 돈으로.
그러니까 이게 내 개인적인 생각은 길드 부지를 하잖아.
응, 응.
응.
그러면은 이제 전투의 장점이 좀 낮, 늦게 출발하는 건 사실이야. 왜냐면은 다 같이 세지는 거에 돈을 쓰게 되면은 길드 없이 그냥 무지성으로 뭐 약탈해서 돈 벌고 우리 일단 세지자.
응.
근데 그거 강화하기 위해선 돈이 없어.
맞아.
결국엔 돈을 또 캐야 되잖아.
맞지.
근데 이게 누군가는 돈을 존나 계속 수급을 해야 돼, 상황 자체가.
맞아.
맞아.
그래서 돈을 수급하는 사람이
근데 이거 근데 우리가 우리가 도구, 돈을 수급하 내가 도구 돈을 수급할게라고 하는 사람이 딱히 없어 사실. 현실적인 거야 그냥. 근데 길드 창설을 하고 다 같이 또 돈을 존나 모아가지고 다 같이 무게 맞추고 그때 이제 스타트 하자. 이게 돼야 돼. 그럴 거면 만약 길드를 할 거면.
맞지.
근데 길드를 안 하고 야 아니야 우리 지금 존나 세져서 그냥 우르르 돌아다니면서 우리 레벨 존나 이빠이 올리고 그냥 하자 하면 그게 그게 맞는 거고. 그러니까 반반으로 찢어지기가 모한 상황이다 이 얘기잖아 지금 정확하게.
음.
그러니까 누군가는 돈만 돈만 벌라고 하면 낚시질만 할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라고 물어보면은 대부분 그것만 할 수는 없을 것 같아라고 할 걸 전부 다.
음.
그래서 이건 결정을 해야 돼. 그러니까 진짜 딱 두 가지야. 길드를 만들고 다 같이 빨리 세지자. 아니면 그냥 지금 우리 뒷방 우리 지금 좀 피맛 보고 싶어.
네.
그럼 다 다 뭐 무기 사고 맞짱 뜨는 거지.
근데 나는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둘 중 하나 선택해야 돼 그냥.